어, 우리 예수님의 달리신 그 십자가를 마음에서 한번 그려보시면은요, 십자가는 아주 단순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이제 가로축이 있고 그리고 세로가 있는 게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 모양을 다 아시죠? 근데 이 십자가 모양은 어, 어떤 주술적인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신비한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모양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줍니다. 그 십자가의 첫 번째 그 수직적인 축이 있습니다. 이 수직적인 축은 지난주 우리가 에베소서, 아, 골로새서 일 장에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과 죄인인 인생이 어떻게 만나게 되고 화목하고 화평하게 되느냐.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격 없는 죄인인 인생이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화평의 관계로 회복되었다. 이게 수직적인 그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를 만왕의 왕이시고 전능하신 심판자요 구원자이시고 완전하신 거룩하신 그분 앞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관계가 회복되고 그분 앞에 서게 되었다. 이게 수직적인 그 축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기독교 신앙의 제일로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이 장은 우리의 복음 신앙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는 수직적인 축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평적인 의미도 충분히 가지고 있고 이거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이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피는 나와 너 사이를, 사람과 사람 사이를 우리의 도무지 함께 할 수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마저도 그들을 그리스도 예수는 그 십자가의 피로서 서로 화평하게 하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하나 되게 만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은혜를 이 종려주일에 묵상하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마음속에 한번 그려보기 원합니다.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십자가 그리는 게 아니고 수술적인 의미에서 내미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수직적인 의미와 수평적인 의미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살펴보되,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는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그리스도가 회복하게 하고 화평케 했다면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는 우리의 인간관계를, 세상과 피조물과 온 세상의 관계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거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그 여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너희가 가까워졌느니라. 십삼 절을 보시면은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까워졌느니라. 자, 그러면 우리는 원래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는 여기 에베소 교인들은요, 원래 주님을 모를 때는 그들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들의 원래 신분을 오늘 십일 절부터 쭉 그려줍니다. 그걸 정리를 해보면 그때의 너희는 이라고 하면서 그때 너희는 어떤 존재입니까? 십일 절부터 쭉 나오죠. 이방인입니다. 할례 받지 않은 무할례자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과는 전혀 관계없는 외부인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답니다. 누가요? 에베소 교인들이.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은 우리도 똑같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이방인들이었다면 저와 여러분들 다 이방인 출신입니다. 우리는 본토 아브라함 백성들이 아닙니다. 혈통으로 봐도 이방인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없고 언약의 말씀과도 관계없고 그, 그 이스라엘의 율법과도 전혀 관계없는 이방인이었는데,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십삼 절을 보시면은 뭐라고 합니까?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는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그들의 차별과 구별과 따로 놀던 전혀 관계없던 그 대상들을 그리스도의 피는 죄인과 죄인 사이를 연결시켜주고 화평케 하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주님의 달리신 그 희생의 제물 되심의 의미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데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이거는 우리가 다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과 관계가 회복된다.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될 수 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맞는 말이죠. 근데 그, 그것만이 아니에요. 여기에 또 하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흩어지고 무너졌던 관계를 회복시킨다. 그리스도의 피는 수평적인 관계에도 변혁을 일으키고 우리의 모든 관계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한다. 자, 뭐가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뭔가 하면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노골적인 그리스도의 피라는 겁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뭐로 여셨죠? 자기 육체로 해서, 자기 육체로. 그리스도의 피로 그 문제를 해결하셨고 자기 육체로 이 부분을 해결하신 겁니다. 십육 절에는 여기 또 다른 표현을 사용하지만 똑같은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뭡니까? 십자가죠. 십자가. 두 번이나 반복되는 십자가, 그리스도의 육체, 그리스도의 피, 똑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고 우리를 모든 세상의 피조세계와 화해하게 만드는 그 유일한 수단과 공로와 방법과 그 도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대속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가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 떡과 잔을 받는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에 새롭게 다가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직적인 은혜는 많이 생각하고 내가 주님과 좋은 관계 누리고 회복한다. 근데 이 복음의 은혜는 우리의 모든 흩어졌던 관계를 회복시키는 그런 은혜로 역할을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그 화평케 하는 역할을 오늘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계속 반복하는 건 뭔가 하면 둘을 하나 되게 하신다. 둘이 하나 되게 한다. 이 부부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두 가정이 이제 유아 세례를 줬는데 한 사람이 따로 자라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섭리로 만나서 하나가 되어서 또 생명에 잉태하는 역사가 났는 게 생명의 신비요, 복음의 신비듯이 여기 주님이 일으키는 그 화평케 하는 역사가 한마디로 말하면 뭔가 하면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둘로 하나를 만드신다는. 십오 절에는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짓는다. 이게 뭔가 하면 교회를 의미하거든요. 둘이 하나가 되어서 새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십육 절을 보십시오. 십육 절에 또 뭐라고 했습니까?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십칠 절에 뭡니까? 가까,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도 평안을 전하시고, 또 십팔 절을 보시면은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관계를 혁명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는 물론 일차적으로 변화시키고, 그러니까 복음을 만나면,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랬을 겁니다. 복음을 제대로 만나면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되면은요, 나 자신과의 관계가 정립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정립돼요. 그래서 복음은 수직적으로 주님과의 관계라 관계가 회복되게 만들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다 화평하고 하나되게 만드는 그 은혜가 있게 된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원래 섞을 수 없는 사람이고 서로가 경멸하고 서로가 무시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 장벽을 무찔러 버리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시면은 이 장벽이 베드로에게서, 많은 유대인들에게서 어떻게 진통이 있지만은 무너져 가는가가 사도행전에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우리의 편견도 깨뜨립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의 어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와 종족주의와 민족주의와 혈통주의와 내 새끼, 내 가정, 우리의 것 이렇게 생각하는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의 그 사고방식도 깨뜨리고, 그래서 복음은 모든 인생들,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의 눈으로, 회복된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그렇게 그 복음이 작동하는 것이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인 겁니다. 교회는 세상과 다르죠. 세상에는요, 수준별로 다 이렇게 합니다. 능력별로, 실력별로, 연봉순으로, 뭐 좋은 대학순으로 줄 세우기를 하는 게 세상이라고 하고, 능력이 인정받는다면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교회는 뭔가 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자들이 함께 한 아버지 안에서 가족이 되어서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그들의 상황, 그들의 처지, 그들의 신분, 그들의 나이, 그들의 형편, 그들의 경제적인 여건과 수준과 전혀 관계없이 그들을 있는 대로 함께 받아서 복음 안에서 함께 한 가족이 되는 것. 이게 복음이고, 이게 이 복음이 잘 펼쳐지는 게 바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 모델이죠. 교회가 모였는데 끼리끼리 모이고, 교회가 모였는데 자기 사람만 챙기고, 교회가 모였는데 뭐 우리 동향 중심으로 모이고, 우리, 우리끼리만 내 것만 챙긴다? 그 복음이 아니죠. 복음은 그런 걸 다 깨뜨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교회가 그런 것들을 만듭니까? 그런 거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복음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 모든 관계들을 새롭게 하고 살피는 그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름받은 사람들 가운데 차별이 없는 거예요. 누가 직분의 차이가 있고 역할의 차이가 있고 달란트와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신분의 차이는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도 그걸 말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이런 복음의 은혜가 여러분 속에 작동하고, 그래서 그 은혜가 작동하여서 모든 사람을 바라볼 때 그리스도의 눈으로, 주님이 보라고 하는 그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수직적으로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 거 일 순위지만은 또한 오늘 골로새서뿐만 아니라 에베소서는 수평적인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라. 그리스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관계들, 심지어는 원수를 바라보는 관계까지도 우리의 눈을 회복시키는 게 바로 복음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구별짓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네 편 내 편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 사람은 내 편이냐 아니냐 이거를 나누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정반대로 나가는 겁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화평케 하고 모든 연약한 자들, 모든 소망 없는 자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형제요 자매요 소망 있는 자로, 그는 우리의 귀한 동역자로 여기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성찬이 있는 그날에는 설교는 성찬과 아울러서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두 축을 잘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십자가가 미신적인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모양은 수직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리스도의 피가 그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셨고 관계 회복을 일으켜 주셨고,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가 오늘 에베소서 본문을 보면은 우리의 가까운 데 멀리 이방인과 유대인들, 남자와 여자와 주인과 종과 세상에서는 썩지 않을 모든 존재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고 서로 함께하며 함께 손을 잡고 주님이 원하는 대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 결론을 보십시오.
오늘 결론의 십팔 절을 보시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신다. 함께 손잡고 남녀노소가 서로가 세상 가운데는 어울릴 수 없는 사람인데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 함께 손을 잡고 나가는 것, 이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비전이고 우리가 회복돼야 될 가치고 이것이 우리에게 메아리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떡과 잔을 받기 전에 우리가 그런 것을 마음에 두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시킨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 또 주변을 화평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면서 이 시간에는요, 제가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에 이제 쭉 묵상을 하면서 성찬식 앞에 그 말씀을 나누고 싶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살피지 아니하고 떡과 잔을 마시는 사람들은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면서 십일 장에 계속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자기를 살펴야 된다. 자기를 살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자기를 뭘 살필까요? 오늘 이 두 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라고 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 교만한 마음이 있, 교만한 마음으로는 나는 내 인생 내 거다라고 하는 마음으로는 그 겸손한 고백이 일어날 수 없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형제를, 가까운 사람을 내가 어떻게 여기느냐, 내가 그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위하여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인정하고 귀하고 긍휼히 여기며 나갔는지, 인색한 마음, 무자비한 마음, 용서하지 않는 마음들, 그런 어떤 냉정한 마음들, 사랑 없는 마음들이 내 안에 있지 않았는지를 좀 돌아보면서 이 시간 잠시라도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하고 좀 자신을 참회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그렇게 안 하려고 최선을 다했겠지만은 모르고 지은 죄도 있고, 내가 본성을 따라서 내 마음을 열지 아니하고, 내가 손을 내밀지 아니하고, 내가 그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 형제를, 자매를, 주변을, 내 이웃을 나에게 서운하게 한 사람을 내가 어, 그들마저도 주님 안에서 형제와 자매로 사랑하지 못했던 우리의 죄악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킨다고 했는데 내가 그 복음의 은혜가 내게 새롭게 임하도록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에게 가난한 마음을 주시고 내게 은혜를 달라고 이 시간 한 이 분 정도 우리가 마음의 진심을 담아서 주님 앞에 돌아보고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